안녕하세요, 볼카입니다. 이번엔 볼크아이 채널의 영상 컨텐츠에 대한 투표를 해봤습니다. 볼링 대결이 일 위로 뽑혔는데요. 그래서 이번엔 볼링 대결을 준비해보았습니다. 그럼 간략하게 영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런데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여덟 판에서 여덟 판 다 졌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 패인은 역시 안정적인 스페어 처리를 하지 못하는 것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스윙을 하고 나서 피니시 자세를 유지 못하는 것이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엔 스페어 처리 연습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그냥 칠 번 핀, 십 번 핀을 노리기만 하면 좀 스페어 처리 연습하는데 재미가 없으니까 점수 낮게 나오기 챌린지라는 게임을 만들어서 해봤습니다. 규칙은 이렇습니다. 한 프레임 중 첫 투구는 십 번 핀을 노립니다. 그리고 한 프레임 중 두 번째 투구는 항상 칠 번 핀을 노립니다. 그리고 만약 거터를 하게 되면 오 점으로 처리됩니다. 이렇게 게임 총 점수가 팔십 점 미만일 경우 성공으로 간주합니다. 잠깐! 칠 번 핀을 노려야 하는데 칠 번 핀이 없으면 거터대지 않고 칠 번 핀이 있었던 자리를 노리면 됩니다.
이렇게 낮은 점수를 목표로 하고 연습을 하면 스페어 처리 연습도 욕심이 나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. 현재 오 프레임 진행했는데 삼십삼 점입니다. 총 점수 칠십삼 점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본인이 스페어 처리 약하다 하시는 분들이나 스페어 처리가 자신 있으신 분들은 한번 챌린지 해보셔서 얼마나 낮은 점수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